안녕하세요. 오늘 유학생들의 관심사 중에 하나인 OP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먼저 OPT가 뭔가요?
네, OPT는 Optional Practical Training이라고 해서 일정한 학위를 마치신 분들이 미국에 남아서 인턴 경험을 할 수 있게 하는 제도고요. 일반적으로 12개월 동안 가능하고요. 학위를 마치기 전에도 쓰실 수 있고 STEM OPT 같은 경우에는 24개월 더 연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어떻게 신청하는 건가요?
네, 신청하실 때 크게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 돼요. 먼저는 이제 신청 시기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것을 보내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럼 언제 신청할 수 있나요?
네, 신청 시기는 일단 기준일이 있습니다. 기준일은 학위를 마치는 날이에요. 학위를 마치는 날은 졸업식이 아니라 모든 require된 그 학위의 그런 것들을 마치는 날인데 이것은 졸업일보다 조금 앞이겠죠. 그날을 기준으로 30일 전 아니면 그날을 기준으로 60일 이후 그 90일 동안 90일 안에 신청하시면 되고 또 이 OPT를 신청하실 때는 이제 OPT용 I-20를 또 받으셔야 돼요. 그 I-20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안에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거 복잡하니까 그냥 그런 OPT용 I-20를 받으신 날로부터 일주일 안에 신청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OPT I-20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안에 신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실수를 하시거나 또 이민국에서 뭐 무슨 이유든지 그 신청서를 반송했을 때 그래도 또 30일 아니 그랬을 때도 30일이란 기간이 남아있게 만들려면 바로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새 I-20를 받는 대로 신청하는 게 가장 좋겠네요.
맞습니다. 그게 제일 안전한 방법입니다.
네. 그럼 신청할 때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가요?
네, 일단 돈이겠죠. 그래서 신청료 410불. 오늘이 2019년 4월 20일인데요. 이날을 기준으로 아직 410불입니다. 이거는 근데 하실 때마다 꼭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인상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여권 사진 2장, 그 다음에 신청서, 그거는 Form I-765 765인데요. 이거는 이민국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그냥 가급적이면 펜으로 쓰지 마시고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으신 폼에다가 타입해서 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OPT용 I-20, 이거는 오리지널 안 보내시고 꼭 사본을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여권과 비자 사본, 그 다음에 I-94 사본, 그 다음에 지금까지 받으신 I-20의 사본도 같이 동봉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OPT를 받은 다음에 주의할 사항들이 있나요?
네, 있어요. 일단은 OPT를 받고 나신 다음에 90일 동안의 unemployment가 기간이 허용이 돼요. 그 안에 구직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직장을 잡으시면 반드시 학교에다가 직장 잡으신 것을 리포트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직장을 심지어 구하셨더라도 학교에 리포트를 안 하시면 이민국에서는 계속해서 일을 안 하는 걸로 간주하시기 때문에 차후에 불법으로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꼭 학교에다 리포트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럼 구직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요? 꼭 급여를 받아야 되나요?
아닙니다. 물론 급여를 받으셔도 좋지만, 받으시는 건 더 좋겠지만, 급여를 받지 않으시더라도 인턴십도 여기서 말하는 구직에 해당돼요. 그런데 단 일주일에 20시간 이상을 하셔야지 여기서 말하는 구직의 인정으로 됩니다.
네. OPT를 받고 나서 90일 안에 직장을 잡아야 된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90일 안에만 직장을 잡으면 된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총 허용된 unemployment 기간은 90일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90일 안에 직장을 잡으시고 그 후에 또 만약에 그만두시게 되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날도 90일에 unemployment의 그 90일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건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12개월 동안 일을 안 하시는 날짜를 90일 미만으로 하셔야 됩니다.
네. 다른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OPT를 보내실 때 반드시 보내시는 모든 서류에 사본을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이민국에서 어쩔 때는 이러이러한 서류를 안 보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랬을 때 이런 거 보냈습니다라고 증거로 갖고 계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은 certified mail 등, 그러니까 등기 같이 내가 보낸 것이 이민국에 도착했다는 것을 증거로 남겨놓을 수 있는 것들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